인천 시민들이 꼭 알아야 할 소식만 쏙쏙 골라 쉽고 빠르게 전달하는 인천TALK. 오늘은 인천에서 어떤 알림 메시지가 도착했는지 확인해 볼까요? 중구 북성동에서 동구 만석동까지 이어지는 고가차도 우회고가교가 30년 만에 역사 속으로 사라집니다. 인천시는 2022년 2월에서 3월부터 2023년 6월까지 우회고가교를 철거하고 왕복 6차로 평면도로로 새롭게 정비할 예정인데요. 그동안 항구와 공장들을 이어주는 산업도로 역할을 충실히 수행했던 우회고가교. 하지만 주변 주민들에게 먼지나 진동, 또 소음 등으로 인한 여러 가지 피해를 입히기도 했죠. 우회고가교가 철거되면 도시 미관 개선은 물론이고 단절된 생활권이 연결되면서 원도심 기능 회복도 기대해 볼 수 있는데요. 다만 약 17개월간 진행되는 공사 때문에 교통 혼잡이 예상되는 만큼 그동안 우회고가교를 이용했던 화물차나 자가용 운전자분들은 다소 불편하시더라도 다른 우회도로를 이용하셔야겠습니다. 인천시는 공사 기간 중 우회고가교 하부에 임시도로를 설치해서 철거 공사 중에도 도로의 기능을 유지할 계획인데요. 도로의 폭이 줄어드는 만큼 교통도 혼잡해질 것을 대비해 도심 내 통행 제한을 받지 않는 승용차, 4.5톤 미만의 화물차는 주변 우회도로로 차량을 분산시킬 예정입니다. 그럼 이제 제일 중요한 우회 방법 알려드려야겠죠? 송현사거리에서 수인사거리까지 우회 고가교를 건너지 않고도 갈 수 있는 우회 방법 두 가지 알려드릴게요. 만약 우회고가교와 비슷하게 인천역을 거쳐 가고 싶다면 화수사거리에서 만석고가교를 거쳐 제물량로로 우회하시면 되고요. 동인천역 방면으로 이동하고 싶다면 각각 송현로, 참회전로, 서해로를 이용해 우회하시면 되는데요. 송현사거리에서 출발해 동인천역 북광장, 배다리 사거리, 그리고 유동 삼거리까지 지나고 나면 수인사거리에 바로 도착 가능! 추가로 월미도로 이동하고 싶을 때는 우회고가 공사 중 임시도로를 이용하면서 우회고가 사거리에서 월미도로 진입하시면 이동 가능합니다. 다만 공사 중인 만큼 다소 불편할 수 있는 부분은 감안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회고가교 철거와 함께 더 깔끔하게 정돈될 중구 북성동 일대의 모습 기대해 주세요.
Always 인천.